하남교회 주일학교에서 알려드립니다. 이번 주 주일 예배는 온라인으로 가족과 함께 예배합니다. 예배를 드린 후 하남교회 주일학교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각 부서별 말씀 나눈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12월 18일 금요일 저녁 OTN in the Dreamland 교육부 성탄 발표회가 진행됩니다. 다음 주 금요일 저녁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각 가정에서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해주세요. 영아부부터 초등부 친구들은 집에서 준비한 영상을 꼭 오늘까지 전도사님께 보내주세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있죠? 이제 아기 예수님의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는 아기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예배를 잘 드려요. 말씀을 읽어요. 친구를 사랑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멋지게 예배 드릴 준비 됐지요? 우리 즐겁고 기쁘게 찬양합니다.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드림이들 키가 쑥쑥 힘이 불끈 하기 위해 우리는 매일매일 맛있는 밥을 냠냠 꿀꺽 먹어요. 그럼 우리의 마음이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밥을 냠냠냠냠 먹어볼까요? 밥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마음은 튼튼해지지 않아요. 그럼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볼까요? 아무리 친구들이랑 멋진 장난감을 가지고 신나게 놀아도 마음이 튼튼해지지 않아요. 그럼 우리의 마음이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떠나봐요. 오늘의 말씀, 하나님 말씀 냠냠 꿀꺽. 신명기 8장 3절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신명기 8장 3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이라는 크고 힘센 나라에서 애굽 사람들과 함께 살았어요. 그런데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어요. 이렇게 고통당하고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은 구원해 주시기로 하셨고 모세를 통해 애굽에서 나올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해주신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 멋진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모세를 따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향해 열심히 걸었어요. 열심히 걷고 또 걸어 어느덧 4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어느 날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 모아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지켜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멋지고 아름다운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해 보세요.
드림이들, 40년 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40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 있었어요. 광야는 꽃도 나무도 없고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텅 빈 곳이에요. 하나님은 그곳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40년 동안 걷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겸손하게 만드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시험하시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지 궁금하셨대요. 마음이 튼튼한지 안 튼튼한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하나님은 알고 싶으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아픈 사람 어디가 아픈지 검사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요. 그래서 하나님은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광야에서 배고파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만나를 주셨어요. 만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먹이시기에 하늘에서 주신 양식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드림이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궁금하셨어요. 마음이 튼튼한지 안 튼튼한지요. 그리고 마음이 튼튼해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건 바로 말씀을 냠냠 꿀꺽 먹는 것이에요. 우리가 밥을 냠냠 꿀꺽 먹었을 때 우리의 몸이 튼튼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냠냠 꿀꺽 먹어야 해요. 그래야지만 우리의 마음이 튼튼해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드림이들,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하나님이 주신 말씀 냠냠 꿀꺽해서 마음 튼튼한 우리 드림이들 모두가 되길 축복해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해 볼까요? 기도 무릎, 기도 손, 기도 눈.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드림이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 냠냠 꿀꺽 먹어 마음 튼튼한 우리 드림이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드림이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활동은 신명기 8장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손유희로 배워볼 거예요. 그러면 전도사님들과 함께 준비하고 말씀 배워보도록 합니다. 준비하고 시작! 신명기 8장 6절 말씀.
신명기 8장 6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그를 경외할지니라.
신명기 8장 6절 말씀.
신명기 8장 6절 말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그를 경외할지니라.
신명기 8장 6절 말씀.
신명기 8장 6절 말씀.
우리 배운 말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하고 시작! 신명기 8장 6절 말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신명기 8장 6절 말씀. 아멘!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배운 말씀 일주일 동안 쏙쏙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하게 지내는 우리 사랑하는 드림이들 되기를 바래요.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죠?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요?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도 얌얌 꿀꺽 맛있게 먹고 건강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한 친구들 모두 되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잊지 않고 예배드린 사진 꼭꼭 보내주세요. 지난주에 영아부 친구들이 사진 보내주었습니다. 정담이, 조하윤, 마예훈, 김로아, 김이나, 김온유, 박주아, 한채린, 안하영, 이규원.
그리고 우리 유아부의 조아진 친구가 사진 보내주었어요. 아참, 우리 친구들 성탄 영상 잘 준비하고 있죠? 말씀 암송이랑 율동 멋지게 찍어서 전도사님들에게, 선생님들에게 꼭꼭 보내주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